낚시의 즐거움은 그 끝이 없다. 조락무극 이번 시간에는 부슬부슬 내리는 봄빛 속에 길가에 꽃이 만개해 있는 낚시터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나리 꽃이 만개해 있는 한창의 봄, 이때쯤 붕어들도 입질이 활발할 때지요. 자, 기대감을 가지고 낚시터를 찾아가서 조락 계속하겠습니다. 오, 여기가 좋네. <laughs> 자, 오늘 지금은 바람이 강하지 않고 보슬보슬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 밤에는 비가 조금 강해지면서 바람이 초속 칠 미터 이상으로 아주 강하게 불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어, 남풍 남서풍이니까 여기 앉으면 등바람이 될 것이고 앞에 포인트 여건이 아주 그림입니다. 자, 여기에 준비하고 조락하겠습니다. 오케이.
뭐지? 블루길인가? 지금 대펴면서 지렁이 미끼를 달아놨는데 찌가 한번 살짝 움직였습니다. 아, 여기가 강계라서 배스도 있고 블루길도 있고, 음, 저렇게 건드리는 거는 배스는 아닐 거고요. 배스는 바로 차고 들어가니까 블루길이라면은 끌적될 텐데 그런 것도 아니고 조금 기다려 봐야 되겠네. 자, 이제 대편성 다 했습니다. 아, 오늘 저는 여기에서 대물 낚시를 할 겁니다. 그래서 낚싯대는 지금 이 포인트 여건에 따라서 떼짱수초 저 앞쪽에 제일 짧게 찌 세운 데가 삼육대입니다. 그리고 저 골 건너 떼짱수초 띠가 약간 잠겨 있고 그 앞쪽에 제일 긴 데가 사육대. 그래서 삼육부터 사육까지 여섯 대를 운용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할 미끼는 일단 굵은 지렁이 여러 마리 깨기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아, 여기가 블루길이 많을 텐데 블루길이 극성을 부리게 되면은 다시 옥수수 글루텐을 준비해서 미끼를 두 가지 가지고 교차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지렁이를 사용합니다. 자, 이제 미끼가 들어갑니다. 오케이. 저것도 괜찮아요. 블루길이 끌고 들어갑니다. 자, <laughs> 올라오시고. 으쌰!
<laughs> 으카. 야. 자, 바늘은 제대로 걸렸고 슬그머니 손에 올려서 올리면 될 것 같다. <laughs> 월척입니다. <laughs> 자, 잘 가시게. <laughs> 점잖게 간다. 더, 야, 못 올리네. 옳지, 옳지, 옳지. 자, 우샤, 그렇다. 야, 우와, 짜, 짜, 오, 이리 오시게. 자, 으쌰, 와, 크다 커. 자, 우와, 으쌰.
야, 우코코코코코. 와. 자, 놓고 놓고 두 마리째 대물급을 만난다. 야, 우카, 옳지. 야, 자, 두 마리째 만나는 대물붕어입니다. <laughs> 오늘 출조길에 길가에 개나리꽃이 만발해 있는 것을 보면서 이 시기쯤에는 붕어들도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고 왔는데 역시 활발합니다. 자, 보슬보슬 내리는 빗속에서 낚시 한없이 즐겼습니다. 조락무극입니다. <laughs> 자, 이쁘다. 가시게. 저리가. <laughs> 신기하네. 아하하하, 오리가 어? 비바람을 피해서 그러나 지금 찌 쪽에서 놀다가 바로 앞에까지 지금 한 마리가 와서 숲에서 지금 돌아다닙니다. 오, 요 앞에 왔다, 요 앞에. 낚싯대에 왔다, 이게. 야, 신기하네. 낚시하면서 오리가 사람 쪽으로 접근하는 거는 또 별로 없는 현상인데. <laughs> 너는 왜 홀로 그리 다니느냐, 이 밤 시간에. 어, 나 뭐가 접근하나 하고 수달인가 하고 유심히 봤는데 오리구나. 자, 입질을 한번 할 만도 한데 건들기만 하는구나. 자, 지금 밤이 깊었습니다. 지금까지 초저녁부터 바람이 세차게 몰아쳤다가 멈췄다가, 비가 또 줄기차게 쏟아지다가 또 보슬비가 흩날리다가 지금 그런 기상입니다. 어, 오늘 제가 오면서 오프닝 할 때 길가에 있는 개나리꽃이 피어 있는 걸 보면서 저렇게 개나리꽃이 활짝 피었을 때는 붕어들도 입질이 활발해진다, 기대된다, 그렇게 하고 왔는데, 아, 예상했던 대로 와서 바로 입질 받고 월척급 붕어도 두 수나 만났고 했습니다만은, 어, 밤에는 조용하네요. 어, 봄꽃의 개화 시기와 이 붕어들의 수중 생태, 이게 대략 이제 맞춰보면은 맞아가는 게 있는데, 우선 개나리꽃이 피기 시작했다. 그거는 이제 산란 전기로서 붕어들이 알자리를 보기 위해서 상류나 연안 쪽으로 접근을 하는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개나리꽃이 활짝 폈다, 오늘처럼. 그때는 산란 직전으로서 붕어들이 아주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입니다. 개나리꽃이 활짝 피었는데 초록색 잎이 조금씩 같이 섞여서 보인다. 그럴 때는 이제 어, 산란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질 때고요. 그리고 꽃이 다 지고 초록색 잎이 자라기 시작한다. 그럴 때는 산란 후기로 들어서 산란 후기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아, 또 봄꽃이 대표적인 게 진달래가 있는데, 진달래가 피었을 때는 어, 산란기, 그리고 철쭉이 피면은 산란 후기 입질을 받을 수 있는 때고요. 아, 지금 이 시기, 오늘 여기에서는 입질이 활발한 시기인데, 어, 밤 입질은 지금 없이 지나고 있습니다. 참 멋진 입질이 한번 오면은 이럴 때 큰 입질을 받을 수 있는데 말이죠. 자, 이 번, 이 번, 이거라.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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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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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나온다. 자, 우카, 와, 오, 수초에 담네. 옳지, 아, 옳지, 아, 이리 올라와, 옳지. 아, 아, 이제 이걸 빼야 돼. 오, 다시 쳐박으면 안 된다. 오, 옳지, 우셔, 우셔, 옳지. 아하, 야, 와, 아우, 이제 됐어. 어허, 어우, 얘가 이 크나큰 놈이 나오다가 어? 바로 수초 속으로 처박아 버리니까, 아, 야, 대책이 없네, 대책이 없어. 아, 이리 오시게.
아, 하하하하. 그래도 네가 몇 번 첨벙해 주는 통에, 어? 첨벙첨벙 해주는 통에, 오. 자, 이쪽으로 오시. 아하. 야, 크다. 어, 이거 사자 소리 하겠는데, 이거. 응. 자, 그러면 너는 여기서 들어올리기가 어렵겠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씨. 오케이. 자, 드디어 대물급 붕어가 나옵니다. <laughs> 우와. 우카카카. 오우. 와, 어우, 어우, 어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됩니다. 자, 우샤. 오호. 자, 성공했습니다. 야. <laughs> 자, 대물급 붕어 나왔습니다. 아, 이만하면은, 어, 모처럼 입질에, 어, 사자 이런 얘기 할 만한 붕어입니다. 자, 우차. 아, 아, 사십 점. 자, 딱 턱걸이급 사자. 그게 이제 사십과 사십일 센티미터 사이, 딱 사십 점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laughs> 야, 멋집니다. <laughs> 저장. 그리고 오케이. 자, 시계. 음. <laughs> 아, 멋지다, 멋져. 아. 자, 오늘 조락무극 굿! 그야말로 조락무극이다.
오케이. 자, 으짜, 으쌰, 으짜, 우와, 우카, 우카, 옳지, 옳지, 옳지. 아, 철퍽철퍽 옵니다. 우씨, 와, 오케이. 아, 아침 입질을 받고 드디어 붕어를 또 만납니다. 보자. 으쌰. 자, 자, 아침에 만나는 붕어입니다. <laughs> 야, 딱 준척급이다, 준척급. 자, 놀랬지. 가슴을 쓸어내리고 요리 가거라. 자, 숑 미끄러져서 옳지. 와, 슉 껐다. <laughs> 음. 아침에 지금 날이 밝아오고 있는데 블루길이 먼저 움직여서 블루길 입질이 한 서너 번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지금 붕어 입질 받은 겁니다. 어, 지금 아마 시간이 지날수록 블루길은 여전히 덤빌 것이고, 그러면서 제대로 된 입질하면은 또 씨알 좋은 붕어를 만날 것 같습니다. 자, 또 계속합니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자, 일 번, 일 번. 자, 아, 으쌰. 야, 이게 글루텐인데. 우짜, 이루치게. 우차차차. 옳지. 먹어라. 나와라. 먹어라. 으쌰. 옳지. 네가 해야만 살아. 우리 철포다. 자, 자, 네가 풀어라. 으싸. 와, 이게 어떻게 감겼나? 들어가. 치고 나가. 으싸. 으차, 옳지. 자, 우샤. 샤. 하하하하. 자, 이제 안 그래도 블루길 몇 마리 만나고 마감 시간이 됐다 싶었는데, 보자, 바늘 제대로 걸렸나? 조금 얇게 걸렸는데. 자, 우샤. 오케이. 자, 또 월척붕어 한 마리 만났습니다. 이건 뭐 <laughs> 이렇게 지금 아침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블루길 입질이 들어오는데, 어, 가장 많이 들어오는 데에다가 옥수수 글루텐을 지금 일 번하고 삼 번이거든요. 글루텐 달아나는데 거기에서 만났습니다. 자, 하하, 만나서 반가웠다. 잘 가시게. 숑. <laughs> 자, 여기까지 필요했던 것으로 하고, 아마 계속 하면은 입질이 또 올 것 같은데 이제 그만 마감하겠습니다. 자, 이제 끝내자.